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밀렸는지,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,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, 하루하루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은 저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허브리핑 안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.
중간에 이제 약간 문제와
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허브경제TV 차호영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노바백스, 그 다음에 이제 자체 백신, 이런 부분이 좀 가장 큰 이슈가 될 건데요. 뭐 갑자기 그 오미크론이라는 새로운 변종이 나오면서 전 세계가 지금 시끌벅적합니다. 일단 노바백스 역시 오미크론 표적 백신 개발을 가속화한다라고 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화이자, 모더나 이런 부분에서도 좀 달라붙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가 처음 이제 코로나를 발생을 했을 때 또는 델타 바이러스가 확산세가 되면서 확산세가 커지면서 우세종이 됐을 때 그때 잠깐 놓치는 부분이 있었는데, 이번에 오미크론 같은 경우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놓칠 수는 없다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죠. 그래서 이제 뭐 국제적으로 굉장히 빠른 대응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각 글로벌 제약사들 역시 굉장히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뭐 이번 개발에서 초기 작업은 몇 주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이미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영국이라든지 뭐 캐나다, 그 다음에 뭐 더블유에이치오 이런 쪽에다가 요청을 했던 부분입니다. 승인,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했고요. 빠르면은 뭐 다음 달에 나올 수도 있다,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, 이뿐만 아니라 화이자, 모더나, 존슨앤존스라든지 하면 러시아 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백신의 효과를 실험을 하고 있다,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미 우리가 임상 삼 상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오미크론이라든지 이런 쪽에다가 다시 한번 뭐 테스트를 하거나 그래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만약에 음, 자체 백신 삼 상 중으로 향후 오미크론 백신 회부, 그 회피 여부 등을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어, 생산하고 개발되고 있는 그 자체 백신, 거기다가 음, 노바백스가 위탁 생산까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괜찮은 어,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기대감을 우리가 좀 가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일단 바이오 업계 같은 경우는 백신 생산 등에서 그 오미크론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. 많이 조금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임상 및 뭐 그린라이트 백신 후보 물질 위탁 생산을 한다라고 하고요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노바백스 승인 후에 글로벌 공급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게 뭐 전혀 우리가 몰랐던 내용들은 아닙니다. 다만 지난주에 갑자기 그 오미크론이라는 부분이 어 뜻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이 노바백스 플러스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백신이 이 오미크론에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는지, 이 오미크론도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줄 수 있는지 그 부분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따로 체크를 해봐야 된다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, 만약에 거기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대박이겠죠. 예.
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 라이트 펀드를 통해서 백신 개발을 좀 지원을 하겠다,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L, 뭐 SK바이오사이언스, 엘지전자, 녹십자, 종근당, 제넥신 등 국내 다섯 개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공동 출자했던 비영리 재단입니다. 그 라이트 펀드가 그 라파스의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합니다. 라이트 펀드 지원 사업 파이프라인에 라파스 휴대용 전기 부착형 microneedle 패드, 뭐 패치 기반의 코로나십구 디엔에이 백신 개발 이런 부분이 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. 어, 되게 기네요, 뭔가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코로나 부분에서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지만 그 이외에도 여러 군데 또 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우리가 뭐 기다렸던 임상 이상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일단 오케이, 지나가는 이슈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노바백스가 더블유에이치오라든지 영국이라든지 뭐 캐나다라든지 아니면 유럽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제 긴급사용 승인이 나와줘야지 되는 부분이거든요. 거기에 대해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신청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, 신청서를 제출했다라고 하는데, 어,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일단은 요 나라 중에서 오케이 사인이 나오면 우리나라도 따라서 오케이 할 가능성은 있는 겁니다. 아니면 조금 더 delay 된다라고 하면 에프디에이에서 오케이 사인이 나와줘야지 우리나라가 오케이를 해줄 수도 있다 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독단적으로 이런 나라들보다 더블유에이치오보다 미리 미리 오케이 사인을 해주기에는 가능성이 좀 낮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우리는 미국이라든지 영, 뭐 유럽이라든지 더블유에이치오 이 결과를 보고 나서 어, 허가를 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독자적으로 먼저 진행을 한다, 그런 결과는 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미 진출, 어, 신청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십이월 정도다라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결과가 나올 것이다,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. 결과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우리나라도 빠르게 승인이 될 것 같고, 그러면은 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노바백스, 어, 위탁 생산을 하기 시작을 할 거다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그러면 거기에 들어오는, 어, 매출의 일부는, 일부는 사 분기 쪽으로 들어오겠죠. 그리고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위탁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매출폭이 그렇게 뭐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을 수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지는 될 것 같다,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. 내년에 아스트라제네카 이제 계약이 끝나긴 했지만 노바백스가 또다시 위탁 생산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플러스 여기에 있는 라인이 하나가 비기 때문에 그 라인을 놀리는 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위탁 생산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크게 공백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, 오히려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더 늘어나지 않을까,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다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일단은 뭐 오미크론이 뭐 일회성으로 넘어갈지, 그래서 뭐 예전에 뭐 알파라든지 뭐 베타라든지 이런 것처럼 뭐 변이 바이러스 종류 중에 하나다 라면서 약간 살짝 올라갔다가 없어지는 부분이 될지 아니면은 이게 뭐 델타 바이러스처럼 우세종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, 어, 흐름은 꾸준하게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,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은 좀 필요하다라고 하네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안으로는 언제든지 시장의 변동성을 유지, 음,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료다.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일단은 뭐 백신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어, 오늘 그 모더나 씨이오가 얘기를 했죠. 기존의 백신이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. 효과가 적을 수도 있다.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뭐 다른 아직까지 지금 나오지 않는 백신들이 다시 한번 조금씩 움직여주는 모습이었다. 또는 화이자라든지 모더나든지 아니면 다른 쪽에서도 이거에 오미크론에 맞는 백신을 연구하고 개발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국제적인 대응이라든지 아니면 제약사들의 대응이 생각 이상으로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오미크론이, 어, 델타 바이러스처럼 우리가 기회를 놓치거나 아니면 그 시기를 놓쳐갖고 우세종으로 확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좀 차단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이 오미크론에 대한 변이는 우리가 너무 과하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우리는 이 박스권 안에서 기다렸고 여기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들어갔겠죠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 위로 올라왔다. 여기서 이제 노바백스에 대해서 어떠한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전 고점 영역까지는 우리가 지켜볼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요 언저리 부분에서 저항을 받겠지만, 그리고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 부분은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에 따라서 언제든지 돌파할 수 있다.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단기적으로 관점으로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은요, 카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 보시고 천천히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카톡 친구 추가하시면 저희 허브리핑 영상이 있는데 이거 보내드릴 겁니다. 어, 카톡 친구 추가하시고 허브리핑 보내달라 요청을 하시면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요청을 하시고요. 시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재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어떻게 시장이 진행이 됐구나, 어떤 종목들, 어떤 재료들이 움직였는지 간단 명료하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 시장을 정리하는 데도 필요할 거고 내일 시장을 대비하는 데도 필요할 수 있는 영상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요거 혜택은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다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